There's not a single day that passes without you on my mind. I
안녕하십니까, 문도회장입니다. 오늘 상대해볼 챔프는 그라가스입니다. 저는 역시 선공 문도고요. 그라가스는 Q 짤짤이가 마법딜이기 때문에 마법룬 두 개를 들어주셔야겠습니다. 원래 적 blue에 ward를 받고 이제 top으로 가야 되는데 그라가스가 잘 막고 있었죠. 역buff를 할 수 있게 조금 도와주다가 top으로 들어가고요. 어차피 당겨지는 라인이 있기 때문에 씨에스 받아 먹으면서 되도록이면은 선제공격 터트려주면 좋겠죠. 선공문도 같은 경우에는 어, 제 Q를 챔피언이 막더라도 제 선제공격이 터지면은 minion 한 대에 해당되는 돈이 벌리기 때문에 그게 좋습니다. 특히 그라가스 요새 지금 유지력 미쳐가지고 top에 자주 나오는 pick이죠. 이런 녀석을 상대할 때도 착취문도보다 선공문도가 더 상대하기 좋습니다. 더구나 이제 여신의 눈물을 들고 왔기 때문에 상대방 마나 절대 모자라지 않거든요. 그래서 이 압박 구도가 계속 이어질 겁니다. 이걸 현명하게 잘 버텨내는 게 초반 라인전의 핵심이고요. 여기서 뭐 솔킬만 안 따이면은 이제 집에 갔다 와서 빠르면은 룬 수정 보호구, 좀 적절히 늦게 가면은 점화석까지 같이 챙기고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이후로부터는 라인전이 좀 편해집니다. 착취문도였으면은 이제 착취들교 하느라 좀 신경 쓸 게 많거든요. 그리고 삐끗하면은 솔킬 딸 여지도 상당히 많죠. minion 손해 안 보려고 어, 집에 최대한 가까이서 가려고 했는데 제가 오히려 플래시가 빠진 상황이고요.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. 우통이라서 spell이 빨리 돌거든요.
그리고 저 견제하다 mana를 다 써가지고 지금 그라가스가 아래에서 템 타오고 텔 복귀한 상황이고요. 상대방도 카탈리스크가 나왔기 때문에 유지력이 엄청나집니다. 이제 서로 유지력 싸움이에요. 갱이 오지 않는 이상 뭐 솔킬 따일 일은 서로서로 없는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지루한 라인전 계속 해주다 보면은 이제 상대방 정글의 개입이 올 때가 있거든요. 그때 이제 잘 대처하는 게 포인트겠죠. 궁극기도 피 회복용으로 바로바로 쓰셔야 되고요. 지금 스킬을 쏟아붓는 걸로 봐서 다이브 킬각을 잡으려는 움직임이 보입니다. 그래서 우리 자르반이 오지만 자르반 와서 이제 아무 쓸데없이 죽어주고 가죠. 이때는 top 버리고 그냥 도망가는 게 좋습니다. 이제 한 가지 고무적인 점은 top에다가 지금 전령을 풀어가지고 어, 정글이 턴을 많이 썼거든요. 근데 그라가스보다 문도 후반 캐리력이 훨씬 좋고요. 지금 키울 상대를 잘못 찾았죠. 철거룬이 없더라도 문도는 탱커 중에서 포방을 상당히 잘 뜯는 편이죠. Q 한 대 맞추면은 골드 이십칠 벌리는 거 볼 수 있고요. 또 라인전 반복입니다. 그라가스는 sitting을 받아서 벌써 영겁의 지팡이가 나왔죠. 그리고 이렇게 당기다 보면은 우리 팀 정글 갱이 올 때 그때 호응을 해서 따시면 되겠죠. 전령까지 먹여준 top이 이렇게 따인다? 이러면 성 나가거든요. 이제 강심이 나왔기 때문에 어떤 챔프를 상대로도 킬각을 잡으셔도 되고요. 킬각을 잡지 않더라도 강심 쌓는 딜교는 꾸준히 해주시면 좋습니다. 지금 성공 풀 딜교까지는 못했지만 거의 풀 딜교였거든요. 그걸로 오십사만 벌린 거 보셨죠? 거기에 강철심장 스택 한 개 뜯었고 지금 그레이브즈한테도 한 개 뜯었으면은 거의 일 킬 딴 거나 다름없습니다. 저 혼자 막을 수 없기 때문에 그대로 집으로 도망가주고요. top에다가 전령을 두 개나 풀었죠.
텔레포트가 있기 때문에 텔각 보시면서 스플릿 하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정글 버프 먹었기 때문에 빨리 스틸 해주고요. 꾸준히 미니언 먹으면서 레벨 따라가주면 되겠습니다. 이 코어는 통상 태불방을 가는데 지금은 딜이 더 필요할 것 같아서 거드라를 가졌고요. 거드라를 갈 경우에 딜이 정말 강해집니다. 여기서도 강심 떠있는 상태라면 딱콩 한 방이면은 서포터나 원딜, 메이지 같은 애들 터칠 수 있거든요. 그리고 성공까지 성공할 수 있는 풀디교 완성하면은 이제 선제공격 한 번으로 거의 백 원 가치를 벌 수 있습니다. 복귀에서는 삼 코어 태불방을 목표로 어, 빌드업 해주시면 되시겠고요. top 미시면서 정글까지 쭉 빼먹으면은 성장 차이가 점점 벌어지게 됩니다. 그리고 거드라 라인 클리어가 미쳤기 때문에 이렇게 top 주도권 가지면서 사이드 푸시하면은 상대방이 정신 차리기가 어렵습니다. 이번에는 씨씨기도 강한 것 같고 어, 까다로운 에이피딜이 많아서 헤르메스 가졌고요. 그 이외에는 닌탑이나 신속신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까다롭게 깎아가는 플레이 하시면은 본대에서 이득 보기 좋거든요. 또 물리더라도 궁극기랑 플래시가 있기 때문에 잘 도망갈 수 있죠. 이 와중에도 정글 다 털어주시고요. 이제 마지막 교전을 어, 전투 끝으로 게임을 승리하게 됩니다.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의 구독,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